용인 경남아너스빌디센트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 일 분양권 전매해제 공사현장 조망권 탐방. 별바라기티비 용인 처인구편 이백이십팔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별바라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남곡리 백사십칠 다시 십구 번지 일원에 백 퍼센트 분양이 완료된 경남아너스빌디센트 공사 현장과 층별 조망권을 공중탐방해 보았습니다. 경남아너스빌디센트 사업장은 부동산 비규제 지역입니다. 올해 사월 십이일에서 십사일에 각 블록별 당첨자 발표를 했습니다. 부동산 비규제 지역은 육 개월간 전매금지이며 육 개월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에서 십사일부터 합법적으로 분양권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경남아너스빌디센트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이며 총 열일곱 개 동으로 지어지며 전세대 팔십사 타입으로 총 세대수는 천백육십사 세대입니다. 경남아너스빌 디센트에서 약 십 킬로미터 거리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장이 대규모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풍부한 일자리 창출로 주택 수요가 장기적으로 급증할 것입니다. 또한 단지 주변으로 초, 중학교 신설 예정으로 도보 통학권이 되어 안전하게 등 하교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은 지속적인 금리 인상과 불안한 국제 정세로 인하여 건축 원자재값 상승으로 건축비가 상승하고 분양시장 및 아파트 매매 수요가 관망세를 이어감으로 인하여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부동산 사무실로 분양권 매도 의뢰를 많이 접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도자는 높은 금리와 시장의 불안이 계속 이어감에 따라 분양권 전매 해제 시점에 매도하려고 합니다. 경남아너스빌 디센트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일부터 모든 블록을 전매할 수 있습니다. 경남아너스빌 디센트 공사 현장은 현재 전반적으로 토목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하 이 층까지 굴삭기로 터파기를 하고 사업장 펜스 안쪽으로 흙막이 공사를 진행하기 위하여 항타기를 세워놓은 상태입니다. 용인 힐스테이트 몬테로이와 비교하면 공사 진척도가 비교가 되네요. 경남아너스빌 디센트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예정입니다. 주변 환경은 사 층 규모의 빌라단지와 용동중학교, 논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블록 앞으로는 양지파인 골프장이 보입니다.
삼 블록 기준으로 경남아너스빌디센트 조망권을 살펴보겠습니다. 서향과 동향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 높이로 하강합니다. 십 미터씩 상승하면서 이십 층 높이까지의 조망권을 보겠습니다. 삼 층 높이의 조망권입니다. 육 층 높이의 조망권입니다. 구 층 높이의 조망권입니다.
십이 층 높이의 조망권입니다. 십오 층 높이의 조망권입니다. 십팔 층 높이의 조망권입니다. 이십 층 높이의 조망권입니다. 이상으로 용인 경남아너스빌디센트 공사 현장과 층별 조망권을 공중 탐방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별바라기티비는 삼 개월에 한 번씩 공사 현장을 정기적으로 업로드하겠습니다. 용인 경남아너스빌디센트 분양권에 관심 있으시면 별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친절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